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신규 MMORPG의 CBT 내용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디지몬 알피지와 디지몬 마스터즈를 서비스 중인 무브게임즈에서 디지몬 아이피를 활용 언리얼 엔진 포로의 제작과 디지몬 알피지의 시스템을 계승한 디지몬 슈퍼럼블의 씨비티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CBT 기간은 유월 십팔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삼 일간 진행되었으며 씨비티의 신청자 경쟁률 십오 대 일 이상 오만 명에 가까운 유저들이 몰리면서 많은 관심을 받은 채 씨비티를 진행하였습니다. 저도 역시 플레이 직접 진행해보았으며 게임에 관한 이야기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유저 평가에 대한 이야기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게임에는 당연히 좋은 평가와 안 좋은 평가가 따라오지만 이번 씨비티에서는 안 좋은 평가가 많았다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평가를 주신 분들의 경우는 자신이 원하는 디지몬을 잡아 그 디지몬을 모으는 재미가 존재하며 기존 디지몬 알피지보다 사운드, 이펙트, 진화 모션 등 대다수 그래픽과 관련된 부분에 발전된 모습에서 바라보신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반대로 안 좋은 평가를 주신 분들은 인게임 내 몰입할 수 없는 대화의 내용들과 현재 전투 자체에서 오는 지루함, 이천이십일 년의 최신 그래픽이 맞는지에 관한 내용과 게임 트렌드 자체가 맞지 않는다라는 의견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수십 개의 알피지를 진행해본 입장에서 디지몬 슈퍼럼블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토리. 이번 씨비티를 플레이하며 느낀 점 중 한 가지, 게임의 전체적인 면을 보여주기보단 개발 중 궁금한 점과 개선이 필요한 몇 가지만을 골라 테스트해보려고 진행한 씨비티가 아닌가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스토리를 진행하는 데 있어 무브게임즈, 씨비티, 오비티 등 게임 외적 이야기가 많이 나오며 작정하고 게임의 전반적인 흐름을 보여주지 않으려는 모습과 임의로 짜놓은 라인을 따라 그냥 플레이 한번 해보세요 라는 느낌으로 많이 다가왔습니다. 즉 저런 생각이 들 정도로 스토리 관점에서만 바라보면 개판이었습니다. 아마 스토리의 전체적인 틀이 완성되지 않은 듯해 보이며 그렇지 않다라고 한다면 진지하게 게임의 몰입도를 위해 대대적인 변화가 필요해 보였습니다. 두 번째, 그래픽. 그래픽에 대한 평가를 하기 이전 알아두셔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몇 가지 게임 영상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중 가장 현실에 가까운 발전된 그래픽은 무엇인가요? 아마 대부분의 시청하시는 분들이 붉은 사막을 선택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호감 가는 그래픽은 어떤 거였나요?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다양하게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호감 가는 그래픽을 지닌 게임과 현실에 가까운 그래픽을 지닌 게임 둘 중 하나만을 플레이하라고 한다면 호감 가는 그래픽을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즉, 그래픽 기술이 일정 시점 이상으로 올라온 현재 무조건 현실에 가깝고 발전된 그래픽이 호감 가는 그래픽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테일한 부분에서의 불편함은 없었는지, 캐릭터와 배경이 우리가 알고 있던 그 모습을 잘 구현했는지에 초점을 맞춰 살펴보았습니다. 초반 튜토리얼 구간에서는 우중충한 느낌의 디지몬과 어울리지 않는다 라는 생각이 들었으나 그 구간을 벗어나 플레이를 계속 진행하며 느낀 그래픽의 모습은 사소한 부분까지 신경 쓴 모습에 디지몬 하나하나 다 나쁘지 않은 움직임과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픽적으로 문제가 된 부분 하나는 프레임이 구십에서 백십을 유지하는 와중 지피유 점유율이 구십팔 퍼센트 이상을 유지하며 그래픽카드가 열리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엄청 좋은 그래픽카드까지는 아니지만 알티엑스 이공칠공을 사용하는 입장에서 이렇게 그래픽카드가 열리라는 모습은 게임이 조금은 무겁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진행 방식. 씨비티에서의 진행 방식은 전투와 심부름이 섞인 흔한 메인 퀘스트를 따라다니게 되며 과거 추억의 디지몬 어드벤처 애니메이션에서 볼 수 있었던 삼 단계 과정. 첫 번째, 적의 등장과 전투. 두 번째, 전투에서의 어려움 체감. 세 번째, 디지몬의 진화와 전투 승리. 이걸 그대로 따라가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삼 단계 과정은 오픈 이후에도 그대로 가져갈 확률이 높아 보였으며 메인 퀘스트를 모두 클리어한 이후에는 디지몬을 수집하고 전투 재료를 모아 진화를 시키는 방식이 존재하였으며 오픈 이후 일정 성장 이후 플레이는 대부분 이 진행 방식을 따라 컨텐츠가 소비될 것으로 보였습니다. 네 번째, 전투. 가장 큰 재미의 반감을 일으킨 부분으로서 디지몬 슈퍼럼블은 턴제 전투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턴제 전투를 선호하지 않는 사람으로서 초반 구간에서 전투로부터의 즐거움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즉, 초반부터 이 게임 재미없다 라고 느껴지신 분들은 턴제를 좋아하지 않는 평소에 실시간 전투를 진행하는 엠엠오알피지를 즐겨 하시던 분들일 확률이 정말 높습니다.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신이 턴제에서 재미를 느끼지 못하며 평소에 즐겨하지 않는다 라고 하신다면 이 게임 자체는 턴제 전투 하나로 모든 게 안 좋고 싫게만 느껴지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애초에 턴제 전투 방식의 알피지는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부분을 제외한 턴제 전투 자체의 입장으로서만 바라본다면 자유롭지 않은 카메라, 완성되지 않은 듯한 유아이에서 오는 불편함이 존재했지만 속성 상성과 스킬마다의 선호들이 따로 존재하여 익숙해진 이후에 턴제 전투를 진행하는 재미 자체는 충분히 존재하였다고 생각합니다. 디지몬 슈퍼럼블 씨비티 간단 정리를 하자면 스토리, 씨비티 입장에서는 개판, 대대적인 개편이 필요하다. 그래픽, 충분히 디지몬들을 잘 표현했으며 불편한 부분은 없었다. 진행 방식, 과거 애니메이션의 삼 단계 진행을 퀘스트 방식으로 진행, 그 이후 노가다 파밍 방식으로 변경하여 진행할 듯하다. 전투, 턴제 방식으로서 호불호가 극심하나 턴제 자체의 재미는 존재한다.
정도로 정리 가능하리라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한 시간 이내 초반 구간은 상당히 불편했으며 재미를 느끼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비교적 짧은 두 시간 정도의 플레이 이후부터 단축키의 활용도 적응하고 디지몬들이 진화하기 시작하면서 조금은 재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성공 가능성 여부만 놓고 본다면 극심한 호불호의 게임들은 망무새들로 인해 결국 안 좋은 인식이 쌓여 힘들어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고 이 게임 역시 힘든 길을 걷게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는 부분은 존재했습니다. 그래도 디지몬 아이피 자체에서 오는 파워는 존재하기에 과금 관련 비즈니스 모델을 착하게 편의성, 시장성 위주로 잘만 구성한다면 꾸준한 사랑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번 씨비티를 통해 여러가지의 문제점 개선하고 다양한 콘텐츠들의 추가로 좋은 모습의 디지몬 슈퍼럼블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씨비티 플레이 슝슝늘보였습니다.